안녕하세요. 그대세이 마무왕 앙디 이소정입니다. 오늘은 군포시 마을미디어 활성화의 마지막 여정을 함께하며 지난 피칭데이에서 나눈 저희의 이야기와 세이들의 소감을 전하려고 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남은 이천이십오 년도 그대세이와 함께하는 따뜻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을을 잇는 힘, 마음을 잇는 이야기, 언제나 그대 곁에 세이. 저희 그대세이는 이름에서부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림책, 세대, 소통의 줄임말로 그대세이. 그대에게 말을 건네다, 그대의 이야기를 듣다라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또한 그대는 청취자분들의 애칭이며 세이는 저희 팀 구성원, 즉 팟캐스트 디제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그대분들은 그림책을 마지막으로 본 순간이 언제이신가요? 어떤 분은 자녀와 함께 본 순간을, 어떤 분은 어릴 적 자신의 모습을, 또 어떤 분은 저희와 같이 최근에 그림책을 본 모습을 떠올릴 것 같습니다. 저는 과거 청소년 지도사로 근무하면서 그림책 한 권을 펼쳐 읽게 되었습니다. 이별을 앞둔 제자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이 그림책 한 권이 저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그림책은 아이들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것이구나. 이 깨달음을 나누고 싶어 모인 팀이 바로 저희 그대세이입니다. 저희는 그림책을 매개로 서로의 경험과 고민, 추억을 공유하며 세대 간 공감과 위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서 잠깐 질문을 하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나온 그림책 표지, 컵에 담긴 물, 여러분은 반이나 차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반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또 이 그림책의 표지, 어떤 분은 오리가 먼저, 어떤 분은 토끼가 먼저 보였을 것입니다. 같은 것을 보아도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느끼는 것이죠. 이처럼 그림책이라는 것이 짧지만 깊고 묵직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사람마다 삶의 경험에 따라 해석이 달라지는 것도 큰 매력이죠. 저희 방송이 추구하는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서로 다른 시각을 존중하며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이야기입니다.
저희는 결코 혼자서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힘들 때, 위로받고 싶을 때, 웃고 싶을 때, 또 어떤 날은 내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럴 때 언제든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고 싶었습니다. 언제나 그대 곁에 say. 바로 저희의 이런 마음이 담겨있는 슬로건입니다. 저희가 만든 콘텐츠, 미디어라는 특성은 삭제하지 않는 이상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시청이 가능하죠. 그래서 저희 그대세이는 총 다섯 개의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와 팟빵, 블로그, 인스타그램, 노션입니다. 유튜브와 팟빵에서는 콘텐츠를 직접 제작하여 정기적으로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블로그에서는 방송 정보, 북큐레이션, 콘텐츠 지원 정보 등을 업로드하고 있으며 인스타그램에서는 이벤트, 사연 접수와 같이 청취자와 소통할 수 있는 창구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노션은 지금까지 진행되는 그대세이의 프로젝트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플랫폼을 체계적으로 다양하게 넓혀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군포시 미디어 센터와의 만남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엔 방송 장비를 다루는 것부터 미디어를 다루는 모든 것이 무척이나 서툴렀습니다. 하지만 군포시 미디어 센터에서의 교육과 장소, 장비 지원, 그리고 활동가분들과의 만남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혼자였다면 절대 해낼 수 없었을 텐데 함께하니 가능했다. 저희가 가장 크게 느낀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저희는 군포시민 없는 군포시 미디어센터 활동가로 모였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저희는 사실 경기도 오산, 화성, 인천, 구리, 남양주 각곳에서 모였습니다. 군포시 미디어센터를 중심으로 지역을 넘나드는 커뮤니티를 확장하고 있는 것이죠. 덕분에 저희는 군포시를 넘어 경기도 전역까지 영향력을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을 미디어 활성화 사업의 진짜 가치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희의 활동은 숫자로도 성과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숫자 뒤에 목소리, 그 수치 이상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청취자, 그대들의 이야기였습니다. 일상 속의 허기를 채울 수 있는 따뜻한 소통의 장이 될 것 같아요. 오늘 방송을 듣고 눈물이 났어요. 그대세이 덕분에 오늘의 마음의 여유를 채웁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마음의 울림을 주는 그대세이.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게요. 항상 잔잔한 울림을 주셔서 감사해요. 이런 청취자분들의 댓글과 사연, 그리고 응원들이 저희에게 가장 큰 보상이자 성취였습니다. 이렇게 군포시 미디어 센터와 마을미디어 활동가분들과 함께함으로써 저희는 한 개인으로서, 그대세이 팀으로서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도 전하고 싶습니다. 짧지만 깊은 메시지를 담은 그림책처럼 우리의 삶의 작은 순간들이 모여 큰 이야기가 된다는 것. 군포시 미디어센터와 함께한 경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작은 장비 하나, 작은 댓글 하나, 인연이 되어 만난 사람들이 모여 지금의 저희 이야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대들도 마음속에 떠오르는 그림책 같은 순간이 있다면 오늘 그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그 이야기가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바꿔줄 거예요. 이처럼 마을미디어 활동가로서의 경험은 저희 그대세이가 가진 소중한 자산입니다. 오늘 그 자산을 함께 나눌 수 있어 감사하고 앞으로도 그대세이는 그림책과 이야기로 세대를 이어가는 따뜻한 연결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끝으로 저희 방송의 엔딩 멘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언제나 그대 곁에 세이. 각자의 자리에서 군포를 만나고 서로 다른 마음으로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다섯 명 세이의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군포의 낯선 풍경을 봄의 계절에서 만났습니다. 어느덧 계절이 지나면서 군포에 오고 가는 길이 때로는 산책길과 같았고 여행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산본역에서 내려 걸어가는 길에 펼쳐진 군포 시민들의 활기찬 모습이 반가웠고 곳곳에 푸르른 나무와 공원은 산책길을 거니는 편안함을 주었어요. 지하철을 타고 오는 두 시간 남짓 시간은 여행자의 설렘을 느끼게 해줬답니다. 이렇게 계절의 순환 속에서 군포라는 도시가 어떤 변화를 보이고 분위기가 바뀌고 풍경이 달라지는 아름다움을 닮은 그림책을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날들. 그림책에 하루하루 다 다르지만 하나같이 아름답더라 라는 글이 있어요. 군포 시민께서는 군포를 사랑하고 있나요? 매일매일 다 다르지만 모든 날들이 아름다운 군포를 날마다 잘 살펴보시면 하루하루가 아름다울 것 같아요. 매일 걷는 길을, 매일 보는 풍경들, 별다를 것 없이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니라 아름다운 날들을 만들어 가시면 좋겠네요. 제가 계절의 변화 속에서 느낀 군포는 일상의 아름다움을 알게 해준 도시였습니다.
군포시 미디어 센터를 오갔던 시간은 그림책 행복의 순간에 나오는 다양한 행복의 장면처럼 순간순간 새로운 행복의 순간을 경험한 시간이었습니다. 때로는 설레기도 하고 긴장이 되기도 했으며 깃털처럼 발걸음이 가벼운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실비아 크레올레츠가 지은 행복의 순간, 내 험난한 굽잇길을 지난 행복, 우리 앞에 놓인 모든 기회, 우리의 설레는 만남처럼 말이에요. 군포에 사는 시민들도 형형색색의 행복을 느끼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그림책 행복의 순간을 추천합니다. 엄지발가락에 박힌 가시를 뽑았을 때의 사소한 행복부터 그토록 원하던 것을 이루었을 때의 거창한 행복까지 매 순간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일 년 동안 군포의 여러 장소를 담으며 가장 자주 떠올랐던 단어는 마을이었어요. 수리산과 함께한 가족과의 추억, 또 누군가는 군포 맛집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맛있는 식사를 하는 다정한 일상. 그렇게 군포라는 마을에서 저마다의 시간을 보내며 추억을 쌓으며 살아가는 듯합니다.
타샤 튜더의 그림책 코기빌 마을 축제 속에서도 마을 사람들은 일상의 수고를 내려놓고 축제를 위해 서로 마음을 나눕니다. 준비하는 손길도 기다리는 눈빛도 모두 함께 있음의 기쁨. 군포를 영상에 담으며 매번 군포만의 축제를 상상해 보았습니다. 서로 다정한 빛을 내며 도시의, 마을의 온도를 높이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언젠가 제가 군포를 다시 찾게 된다면 그때는 지금을 추억하며 미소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일 년간 그대세이를 통해 군포시의 다양한 이야기를 전할 수 있어 참 감사했습니다. 군포는 제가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이야기가 많은 도시였습니다. 다양한 사연과 지역 관련 분들을 만나면서 도시의 진짜 매력은 결국 사람에서 나온다는 거를 새삼 느꼈습니다. 또 숨은 맛집도 알아보고 공원과 문화공간을 소개하면서 도시는 사람들의 삶이 이어지는 이야기의 무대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일 년간 군포시의 컨텐츠를 하며 정이 많이 들었는데요. 그간 함께해 주셨던 군포미디어센터 관계자분들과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한 마을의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모두에게 퍼지는 아름다운 웃음이 담긴 책을 소개합니다. 멀리 멀리 퍼지는 웃음이라는 그림책인데요. 군포시에 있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웃음이 퍼지길 바라며 앞으로의 군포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을 미디어 활동가로 활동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건 내가 사는 지역이라는 작은 울타리를 넘어 다른 지역의 이야기를 바라볼 수 있었다는 점이었어요. 서툴지만 미디어라는 새로운 영역을 배워가며 조금씩 성장하는 저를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그 속에서 떠오른 그림책이자 좋아하는 그림책, 아오야요 작가님의 우리가 손잡으면. 혼자일 땐 그저 벽돌 한 장에 불과하지만 서로의 손을 잡고 마음을 모으면 집이 되고 마을이 되고 세상이 된다는 이야기. 혼자였다면 이뤄낼 수 없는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군포의 이야기를 들려주신 시민들, 든든하게 응원하고 지지해준 센터와 동료 활동가들, 그리고 함께 손잡고 걸어온 그대세이 팀.
모두의 손이 닿아 만들어진 이 시간은 저에게 근사한 순간이었습니다. 작지만 따뜻한 벽돌 하나가 모여 큰 세상을 만들어가듯 저희의 이야기도 그렇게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어떤 이야기들이 모여 근사한 순간들을 만들지 저의 이야기도 여러분의 이야기도 참 궁금합니다. 앞으로도 자신만의 순간들을 차곡차곡 채워나가길 응원합니다. 군포 그리고 그대세이와 함께한 모든 날들 감사합니다. 언제나 그대 곁에 세이. 본 콘텐츠는 경기도, 경기도 콘텐츠진흥원 군포시 미디어센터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